포항시 집중호우 선제대응 시민불안 NO. 안녕하십니까. 더경북티비의 윤도원입니다. 포항시는 집중호우가 예상되는 장마철을 맞아 시민 불안 해소에 나섰다. 기상청은 올해 엘니뇨로 인해 남쪽에서 많은 양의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올여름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상된다. 특히 칠십구월의 강수가 평년보다 많을 것으로 보인다. 이에 포항시는 경찰서, 소방서, 해병대 제일 사단, 한국전력공사 포항지사, 한국농어촌공사, 포항철강산업단지관리공단, 한국가스안전공사 경북동부지사, 포스코 등 유관기관과 함께 시민안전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다. 협력부서와 유관기관들은 집중호우 시 상황을 긴밀하게 공유하고 분야별 대처를 논의해 사전조치를 완료하는 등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전력을 기울이기로 했다. 이와 함께 스물아홉 개 읍면동도 배수로 정비와 침수 취약지역 사전조치 등 시민 안전을 위한 방지대책을 추진키로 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태풍과 장마 등 기상 상황을 미리 파악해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재난 피해를 줄이는 데 매우 중요하다며 기상변화에 따라 적소의 필요 조치를 신속하게 실시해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겠다고 말했다.